하나님 주 앞에서 회개하십시오. 회개하십시오. 주의 하늘나라 천국이 가까이었습니다. 하나님 주께서 의 가운데 정하실 때에 진노하심으로 이 땅 이 세상을 불을 가지시고 태우시며 소멸되게 하심으로 공의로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주의 구원하심을 가볍게 간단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주 앞에 경외함으로 나오는 사람, 두려움으로 다가오는 사람은 회개 가운데 거하십시오. 세상의 종말 현상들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앞으로 더 심각하게 나타나는 환난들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주께서 다시 오심의 때 그 심판의 때가 가까이 왔음의 증거이며 이미 성경 안에서 선포하심에 따라 의 가운데 온전히 이루심이며 그에 따라 합당하게 집행하시고 종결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주 앞에서 회개하십시오. 주의 하늘나라 천국이 가까이었습니다. 곧 주의 크고 두려운 날이 임하십니다. 들을 귀 있는 사람 들으십시오. 하나님 주를 두려운 가운데 찾으려는 의지로 부르주십시오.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와 예수께 대한 믿음을 구하십시오. 사람이 선택하고 결정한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 주 앞에서 회개 가운데 거함으로 주께서 긍휼하신 가운데 보내주시는 주의 영 성령으로부터 새로운 생명의 영혼으로 거듭나게 하심을 얻어 죄를 사하여 지어주심과 함께 주시는 믿음으로 예수와 예수를 합당하게 믿고 의지하십시오. 죄악으로 가득한 세대여, 이 말을 명심하십시오. 이 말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주께 다시 돌아가는 유일한 구원의 길, 십자가로 향하게 해주시는 주의 의로우심, 그 뜻을 구하십시오. 아, 주 하나님, 못 박히신 그리스도 예수와 예수께 나와 다가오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 주소서. 외치는 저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죄로 죽어서 타락되었으며 패역한 세대의 사람들이여, 이를 모르는 세상 사람들이여, 주의 크고 두려운 날이 임하기 전에 하나님 주의 음성이 기록된 성경 말씀으로 돌이켜 되돌아가십시오. 성경에서 선포하신 회개의 말씀을 들을 귀로 듣고 따라가십시오. 들을 귀 있는 사람은 들으십시오. 아무도 오지 않는 광야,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광야, 아무도 섬기지 않는 곳에서 외칩니다.